이제 영어로 assemblagera고 그러죠.
아,
Assemblage 한데 모아서 집합체를 만드는 Assemblage.
네. 그렇죠. 그런 기법. 예, 예.
프랑스 말이지, assemblage.
Assemblage.
한데 우리말로 하면 한데 모으다.
All together.
예.
옥에 있어요. 옥에 올라가고. 예. 그래서 밑에부터 한번 봅시다. 지하부터. 지하에 있어요.
저기
아니요.
Fade out이 무슨 말이에요, 이게?
사라진다는 이야기 서서히 뭐 흔적이 사라진다는 이야기.
사라지다는 뜻이에요.
예, 예.
3층부터 봐요.
Fade out라면 fade in은 이게 사라진다는 이야기 서서히. 기억이 사라지는 거, 우리 순간도 만났던 것도 사라지고, disappearing. 사라진다는 이야기.
소실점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소실점, 끄트머리 점. Vanishing point라고 비슷한 말이네.
예. 같은 말이에요. 점점점.
Vanishing point.
예. 작품들이 좋아요. 그래서 부산에서 왔는데.
사탕 좀 먹어요.
예. 네.
술인가?
술이에요. <laughs> 네.
장식용으로 좋아요. 장식용.
네. 여기로 갑시다.